우리나라 이제 이런 과정에서 결국은 우리나라가 뭐 중간에 IMF 외환위기도 겪고 했지만 그것도 뭐 나름대로 잘 극복을 해서 21년에는 유엔 무역 개발협의회 운크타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을 이제 개도국에서 개발도상국가에서 선진국으로 이제 국조를 변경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속한 경제 성장을 했고 산업 구조도 빠른 시기에 중화공업화를 해가지고 산업 구조도 고도화되고 뭐 더 나아가서 여러 우리나라 이제 뭐 영화라든지 여러 가지 K컬처 소위 그런 데까지도 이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이제 진출하고 인정을 받고 그렇게 됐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는 이 선진국 진입했지만 성장률이 계속 IMF 외환위기 이후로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낮아져서 지금은 뭐 1%, 2%, 옛날에 10% 이상 되다가 쭉 떨어져서 거의 성장을 못하고 있고 소득 불평등도 상당히 심해지고 있습니다.
음.
사회적 갈등이 상당히 성장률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죠. 쭉 이렇게 오른쪽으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떨어지고 있고 국가 채무가 지금은 전망치인데 국가 채무가 GDP의 지금 47.8%라고 합니다. 그런데 계속 이제 이대로 그냥 하는 대로 하면
진짜.
음,
계속 늘어나게 된다고 하고, 이게 경제학자들은 이제 90%가 되면 이제 경제 위기가 오고 뭐 이런다는 얘기도 있고, 그 전에 온다는 얘기도 있고, 하여튼 이거는 결국 정부가 수입보다 더 많이 쓰기 때문에 국채를 발행한다든지 해서 이제 모자란 돈을 빌려서 정부를 재정 운영하니까 점점 이제 국가 채무가 쌓이는 거죠.
음. 음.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문제인데, 요새 또 미국과 관세협정 해가지고 한 해 200억 달러씩 이렇게 외환을 줘야 된다 하니까 그거까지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건지가 참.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불평등도, 이거는 이제 척도가 1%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전체에 차지하는가를 이제 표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 가지 지표인데, 이게 자꾸 이제 올라가는 거죠.
어,
떨어지면 불평등이 이제 약해지는 거고, 이게 오른쪽 올라가면은 적은 사람들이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거니까 굉장히 이제 불평등이 심해지는데, 불평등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IMF 외환위기 이후에 점점 불평등 규모가 심해지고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잘 알듯이 여기 이제 total fertility rate는 합계 출산율이라고 하는데, 가임 여성이 평생에 이제 낳는 애들이 몇 명이 되느냐 하는 것이죠.
음,
이게 지금 보통 2.1명을 낳아야 그 인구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둘이 결혼해서 두 명을 낳아야 되니까.
음,
근데 지금 요새 0.7까지 내려갔던가 8,
0.7, 0.6.
음.
세계 최하위로 떨어져. 또 우리나라만 떨어지면 전 세계적으로 다 떨어지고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떨어지고 인구 성장률도 지금 당연히 이게 지금
빠른 속도로.
떨어져서
음,
이게 결국은 아까 말한 인구 보너스 얘기했는데, 인구가 이렇게 증가하지 않은 상태에서 남아있는 사람이 나이가 먹을 거 아니겠어요. 노령화는 굉장히 심해지는데 새로 들어오는 신참자가 없는 상태니까 전체적으로 노령 인구의 비중이 엄청 늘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사회 전체의 생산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떨어지게 돼서 비용도, 복지 비용이라든지 이런 건 많아지고, 이게 이제 그래서 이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하냐면 대개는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 많이 받아들여 가지고 이제 해결을 하는데, 선진국도 많이 했어요. 했는데 사회 문제가 너무 심각해지니까 그것도 이제 답이 아니잖아요. 아니기 때문에 각자 힘을 다해서 애를 많이 낳는 <laughs> 단속인데 이게 이렇게 잘 안 되는 게 잘 안 되는데, 그런 문제를 지금 안고 있고, 저성장 문제라든지 좋은 정부도 나타나야 되는데 이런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듣고 한번 저 생각해 보니까 대한민국이 탄생한 이후에 일본이 남겨놓은 그 귀속자산, 그게 밑바탕이 됐고, 또 미국이 무상원조 <laughs> 바꿔준 거, 그걸로 먹고 살다가 경제 발전은 이제 우리 스스로 이제 좀 했던 것 같은데, 한 가지 재밌는 생각은 제가 한 5, 6년 전에 미국의 월드뱅크를 갔거든요.
음. 원조.
딸이 거기 근무해요.
근데 그게 이제 옛날에는 IBRD였잖아요.
예, IMF, World 같은
그게 World Bank로 바뀌었는 것 같아요. 예, 같은 그 World Bank 안에 IBRD가 들어가 있더만요.
같은 거예요.
옛날에 거기서.
그런 게 있나요? 그러니까
근데 거기에 홍보관이 있어요.
예.
어.
그거 갔더니 과거에 원조 받은 국가 중에 지금 원조하는 국가로 바뀐 게 사우스 코리아 하나를
예.
하나밖에 없지.
그래서 그 얘기
예.
그게 그 유일하게 그게 딱 돼 있더라.
유일한.
그게 아마 제가 18년도 2000 간지가 그렇게 되거든요.
예.
음.
그래.
그게 홍보관에 우리 사우스 코리아 딱 나와 있었어.
예.
그때 자부심 생기더라고.
사실 원조를 엄청나게 했는데,
아, 근데 타이완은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 참
아, 타이완은 국가가 아니어서 그런가?
원래 그때 없었어요.
그렇겠네. 예. 지금
한국만.
유엔에서 인정하지 않.
어, state가
그리고 그치. 그리고 원조를 사실은 많이 했거든요.
예?
원조를 미국도 많이 하고 전 세계적으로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데서 많이 했는데
많이 했죠.
음.
원조의 성과가 별로 이렇게 좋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극복한 나라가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원조를 받아가지고 그 나라 정부가 잘 써야 되는데 우리나라 정부는 상당히 그거를 공업화를 한다든지 뭐 교육시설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그 정부가 부패하면은 안 되는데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이런 데는 그걸 가지고 자기 정권의 정치가 집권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자기 분배하면서 정치적 자금을 삼고 그걸 다 털어먹는 거야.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노력을 했죠. 그렇죠. 다 먹, 유지. 음.
뭐 학교 지라고 줬더니 학교는 서류 상은 졌다 그러는데 가보면 뭐 없고 막 이런 식의 태반이고,
그렇지. 없어.
음.
그래서 극단적인 학자들은 원조를 하지 말아야지 자기들이 자생적으로 뭘 해보려고 하지 원조를 자꾸 주니까 원조를 받아서 사는 게 그냥 타성이
음.
지금 아프리카
젖어가지고
지금
되고 있고.
음.
아프리카.
공업화를 아예 안 하더라.
음. 심지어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도 원조를 주니까 전부 다 이것들이 말이지 정부가 다 먹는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나라에서 세금을 걷어가지고 통치를 하는 정부는 국민들한테 신경을 써야 돼요.
음.
음.
신경을 써야 되는데 원조를 받거나 또는 석유 같은 거, 자원 같은 걸 국유화
잘 볼 필요가 없구나.
네.
갖고 있으면 국민들 신경 안 써요.
그렇지.
아, 아.
그래서 독재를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우리나라는 뭐 자원도 없고 원조가 57년에 이제 정점을 끊고 떨어집니다. 미국 무상원조가 이제 안 해줘요.
어.
그러니까 여기 이제 책에 썼는데 북한도 원조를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말로는 주체하면서도 사회주의권에 많이 받고 한국전쟁 이후에 불쌍하다고 막 동구권이라든지 같은 권에서 엄청나게 지원을 했어요.
받았어요.
음.
하다가 전쟁 끝나고 한참 지나면 이제 끊어지죠. 이제 끊어지니까 우리나라도 끊어졌는데 우리나라는 그거를 수출로 타개를 한 거예요.
그렇지,
음.
그러네.
수출로 타개를 했는데 아까 말했지만 5.16 한 다음에 돈이 없는데 북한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못하고 그냥 그 안에서 뭉개고 그 안에서 어떻게 자력갱생을 해서 해보려고 하니까
자력갱생을 열심히 하고.
음.
그 경제를 발전 못 시키고 그냥 그 수준에서 사실 북한은 한 50년대까지 성장을 잘하고 60년대부터 한계에 봉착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
60년대부터 재밌는 거는 조안 로빈슨이라고 영국의 여자 경제학자가 있어요. Post Keynesian이라고 여성 경제학자 좀 유명한데 그 사람이 북한 60년대 65년인가 방문해가지고 Monthly Review라고 좌파 막시스트 그 잡지에다가 기고를 하는 게 제목이 Korea's Miracle이에요.
아, 한국은 기적이다.
한국의 기적이에요. 근데 그때 한국은 North Korea예요.
<laughs> 왜 기지?
그럼 60년대 그 사람이 가서 보니까 북한은 전쟁을 다 극복하고 엄청나게 발전한 가능성 있는 나라로 본 거예요.
어, 어이구,
어.
사실 그때부터 북한은 이제 정체하고 이제 국내에 있는 자원을 끌어모아서 동원해가지고 발전시킬 수 있는데 한계가 그 60년대에 오면 한계에 봉착하는 거예요.
멈췄네. 음.
그것만 가지고 안 되는 거죠. 이제 그 가용자원을 다 끌어모아서 막 하는 게 아니라 해외와 교류를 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출 지향 공업화하는 것이 수출만 하는 게 아니라 수출함으로써 아까 말했던 후발성 이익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공업.
음.